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은 방사선의 의학적인 이용에 대한 연구와 동남권 지역 주민의 의료 서비스 향상을 위해 설립된 공공기관입니다. 암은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무서운 질병이죠. 그런데 꿈의 암 치료기라 불리는 중입자 가속기가 조만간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에 들어옵니다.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박상일 의학원장님을 모시고 우리가 그동안 궁금했던 점에 대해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부산 시민이라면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을 못 들어보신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자세히 모르는 분들은 많이 계시더라고요. 원장님께서 어떤 곳인지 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어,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은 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의 공공기관으로 서울에 있는 한국원자력의학원의 분원입니다. 원자력의학원은 방사선 및 방사선 동위원소 이용 진흥법에 근거하여서 설립된 기관으로 방사선 의학연구와 암 치료를 선도해왔으며 이천십 년 원전 인접 지역 국민들의 안전과 건강 증진을 위해 부산 기장에 분원을 설립하였습니다. 의학원이란 이름이 다소 생소하셔서 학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네.
과기부의 출연 연구기관의 형식이지만 암센터의 기능을 하는 병원과 방사선 의과학 연구센터, 방사선 비상진료센터로 구성되어 있어 병원이나 의료원이 아닌 의학원으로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말씀에도 지금 언급을 해주셨지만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은 일단 병원이라는 글자가 들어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시민들이 본인이 아팠을 때 이곳을 이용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어떻습니까?
네, 물론 그 아픈 사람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종합병원입니다. 방사선 치료를 기반으로 한 암센터라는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 병원이지만, 그래서 시스템적으로 암 치료에 전문화되어 있지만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과 정신과 치료도 가능한 부산 지역의 공공의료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네.
특히 저희 기관은 정부가 작년부터 시행하고 있는 신포괄 수가제 시범사업을 참여하고 있어서 환자들의 부담도 줄이고 보장성을 강화하는 한편 보호자 없는 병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 서비스를 확대 시행하는 등 국민을 섬기는 공공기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 중에 종합병원이라고 언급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그냥 일반 내과나 외과나 소아과 같은 외래 진료도 가능한 건가요?
예, 물론 가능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생각하시고 가셔도 되겠군요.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이렇게 암 치료 전문 기관이 있다는 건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의 암 발생 빈도도 높다라는 의미일 것 같거든요. 우리나라 사람이 잘 걸리는 암은 어떤 암인가요?
네, 그 이천십오 년 국가암정보센터 통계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발생자 수로 보면 남성의 경우에는 위암, 폐암, 대장암 순이고 여성의 경우에는 갑상선암, 유방암, 대장암 순으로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그 미국, 유럽 등에 비해서 우리나라, 특히 부산 지역은 소화기 암인 위암과 간암의 빈도가 좀 높다고 이렇게 조사되어 있습니다.
네. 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정확한 역학조사는 아니지만 부산 지역, 특히 경남 지역에서 어떤 맵고 짠 음식 같은 음식 때문에 음식물에 의한 식생활 환경적인 요소가 많이 가미되지 않았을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부산 지역에 꿈의 암 치료기라 불리는 중입자 가속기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기존의 암 치료기랑 이 중입자 가속기의 치료 방법이랑 어떻게 다른지가 좀 궁금해요.
네. 그 기존의 방사선 치료는 엑스선을 이용한 것이고요. 앞뒤로 이렇게 투과되는 형식의 그 원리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치료하고자 하는 암의 에너지가 도달할 때까지 주변 장기에도 어쩔 수 없이 방사선의 영향이 갈 수밖에 없고 그에 따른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하지만 그 중입자 치료기는 무거울 중자를 쓰는 중입자인 탄소 입자를 빛의 속도로 가속해서, 어, 타겟을 파괴하는 치료기기인데요. 물리학적으로는 Bragg peak라는 원리를 이용하여서 목표 지점에 도달할 때까지는 에너지를 거의 내뿜고 있지 않다가 목표 지점에 도달해서 최대 에너지를 내뿜습니다. 그래서 암세포만을 파괴하는 치료기기입니다. 그래서 암세포의 살상력은 높으면서도 암 주변에 있는 인접장기에는 방사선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꿈의 암치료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많이 지금 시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적절한 적응증을 가지고 시행을 한다면 간암에서는 구십 퍼센트, 폐암에서는 팔십 퍼센트, 재발된 암에서도 사십이 퍼센트 정도의 치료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 중입자 가속기의 별명처럼 꿈의 암 치료기라는 이 별칭처럼 우리가 그동안 꿈꾸던 세상이 이제 앞으로 이 치료에 있어서 좀 펼쳐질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중입자 가속기가 들어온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나요?
어, 이천십 년 의학원이 개원하면서부터 사업은 시작이 됐는데 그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네.
그 과정에서, 어, 기기를 도입을 하느냐, 우리나라가 새로운 기기를 개발을 하느냐, 그런 여러 정책적인 문제도 있었고 예산 분담금의 문제도 있었고 해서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어, 최근에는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거쳐서, 어, 지금은, 어, 서울대병원이 중입자 사업의 주관기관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지난 오월 십일 협약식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 가동을 목표로 본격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 다만 중입자 센터가 최초 설계 시에 동남권 원자력의학원과 동일 목적으로 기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치료 공간 외에는 외래시설이나 입원시설, 검사시설 등이 갖추어지지 않고 있어서 앞으로 의학원과의 협진이 필수적일 것으로 이게 판단이 됩니다.
네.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본다면 중입자 가속기 사업이라는 것이 한 지역을 벗어나 대한민국 전체의 메디컬 브랜드 수준을 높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이기 때문에 부산시와 기장군 그리고 정부의 장기적이고 대승적인 수준의 협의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역사적인 사업에 의학원도 부산 시민의 건강 증진과 의료 수준 향상을 위해서 부산 지역 의료계와 협력하여서 최선의 서포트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입자 가속기가 이제 들어오려면 한 사 년 정도의 시간이 남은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떤 부분에 있어서 보완이 조금 더 필요할까요?
어, 일단은 서울대 병원이 주관 기관으로 이렇게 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환자의 역유출을 막는 게 저희가 급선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래서 부산시에서는 부산 지역 대학병원과 동남권 원자력의학원 이렇게 합심을 해서 어, 부산 지역 의료 수준을 향상하기 위해서 서울대병원과 여러, 여러 진료 프로세스를 개발을 하고 어, 의료 수준 향상을 위해서 어떤 여러 컨퍼런스도 준비를 하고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그런 일환으로 많은 지금 센터나 클리닉 같은 것들을 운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중에 하나가 방사선 비상진료센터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그 동남권은 아시다시피 원자력 발전소의 거의 절반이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원전 자체가 안전하다고는 하지만 만에 하나, 어, 특히 원전 해체를 놓고 본다면 개연성이 좀 높아진 피폭 사고에 분명히 저희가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피폭이 의심되는 상해자들은 방사선 오염을 항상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병원에서 치료가 불가능하죠.
네.
그래서 방사선 관련 상해자를 치료하기 위한 특수병원이 필요한데 이에 대해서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은 방사선 비상진료센터를 통해서 원전사고나 피폭사고에 대해서 즉각적인 조치를 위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방사선 영양클리닉을 운영하면서 방사선 비상진료에 대한 교육과 훈련도 지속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방사선 영향 클리닉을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어떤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나요?
네, 그 최근 그, 어, 라돈 침대 이슈 때문에 생활방사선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아. 네, 네.
어, 방사선 영양클리닉은 방사선 노출이나 방사선 오염이 있거나 의심이 되는 경우 전문 의사의 진료와 상담을 통해서 어, 필요시 피폭량을 어, 기계를 통해서 측정을 하고 방사선 오염량을 검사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일본에 장기간 체류하거나 방사선 오염 여부를 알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의료 방사선 노출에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 외에 방사선 작업 종사자, 최근에는 우주 방사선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항공 승무원들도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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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좀 해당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부산 지역은 이제 또 기장의 원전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검사를 해본 결과 본인이 피폭됐다면 어떤 치료를 받게 되나요?
어, 피폭량에 따라서 어, 그 몸의 변화가 다 생기고 그것들은 피검사나 어, 다른 물리학적인 검사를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는데요.
네.
피폭 정도에 따라서 치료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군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치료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과학기술적인 측면도 많이 접목이 돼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원장님께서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을 과학기술 특성화 병원으로 재정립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물론 의학이 과학기술을 기반으로는 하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딱 매치시키기는 쉽지 않으실 것 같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의 병원인가요?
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의학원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의 유일한 병원입니다. 과학계와 의료계의 접점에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의학원의 미션이 방사선 의학의 연구 개발 그리고 암 환자의 치료였다면 그 범위를 확대하여서 기초과학과 아이씨티까지 포함한 어, 과학기술의 최첨단 기술이 의학과 접목될 수 있도록 해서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게 하는 것이 저희 과학기술 특성화 병원의 목적입니다. 작년 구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는 알엔알 협약을 통해서 의학원의 미션을 어, 첨단 의생명 연구를 선도하는 과학기술 특성화 병원을 기반으로 국민의 건강과 안전에 기여한다라는 미션을 저희한테 부여해 주셨고요.
네.
특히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은 지역의 여러 대학과 어, 과학기술부 산하의 카이스트나 유니스트 같은 교육기관들과 연계해서 혁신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과학기술의 어떤 의학으로의 테스트 베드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이곳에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뭐 이 과학기술과 관련된 특별한 교육을 받으신다든지 아니면은 이 직원분들 중에서 과학자가 있다든지 좀 특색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예, 의사과학자의 양성이 저희의 또 다른 하나의 미션 중에 하나이고요.
네. 아.
어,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카이스트나 유니스트에서 연구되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의학 관련 뭐 신약 개발도 좋고 신, 어, 의료기기 개발도 좋고 이것들이 환자한테 적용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테스트 중간에 가교 역할을 하겠다라는 게 어, 저희 테스트 베드로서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네. 확실히 다른 일반 병원에 비해서 공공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여러 가지 협조를 받아야 될 어려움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정부나 지자체에 좀 당부하고 싶으신 부분이나 좀 부탁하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기관은 아픈 사람이면 암 환자가 아니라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공의료기관입니다.
또 공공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어, 지역의 요구도도 아주 매우 높은 상황이고요. 근데 저희가 세팅이 되어 있는 것이 현재는 삼백 병상 규모의 암병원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중증 외상 환자의 치료와 같이 시민들의 눈높이에는 다소 좀 부족한 것이 현실이고요. 또 병원이라는 그 직종 자체가 굉장히 의사, 간호사, 의료기사 등 여러 가지 필요 인력이 많고 최근 정부 시책에 따른 오십이 시간 근무제, 비정규직 정규직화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인력 중심들의 어떤 정책들을 저희가 수행하기 위해서 뭐 경영 부담이 적지는 않습니다.
네.
정부와 지자체가 지금까지도 많이, 많은 도움을 지금 주고 계시고 앞으로도 계속 주실 거지만 앞으로 부산 시민 여러분의 많은 격려와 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지금 가장 급선무로 이제 해결해야 할 점이라든지 어려운 점이 좀 있으시다면요?
어, 지역에서 계속 요구가 있는 응급실 활성화, 응급, 응급의학과의 어떤 그 저희가 아까 저희 미션과는 조금 상이한 부분이지만 어, 기장 주민들과 시민들이 원하고 있는 응급의학 활성화가 저희가 지금 당면한 과제이고요.
네.
그 부분에서 많은 지금 뭐 지원과 아낌없이 주시고 있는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추진하고 사, 있는 사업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올해 지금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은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
네, 어, 지난 사월 방사선 영향 클리닉을 개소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미약하지만 라돈과 같은 생활방사선에 대한 시민 불안감을 해소하고 방사선 작업 종사자들과 원전 지역 주민들의 상시 건강관리, 방사선 재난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해서 규모와 역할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중입자 치료기, 원전해체 연구소, 수출형 신연연구로 등이 지금 핫이슈가 되고 있는 어, 기장의 방사선 의과학단지 산업단지 내 저희 기관이 위치해 있는 만큼 관련 산업과 어, 연구, 제반 여건 조성을 위해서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첨단 의생명 연구를 선도하는 과학기술 특성화 병원으로서의 도약을 위해서 연구 성과, 의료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의학원 직원 개개인의 역량 강화에 최선을 다하겠고 소통 경영으로 공공기관 혁신문화 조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이면 이제 중입자 가속기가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은 어떻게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어, 그야말로 어, 여러 가지 툴을 갖춘 그 암 환자 치료의 메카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부산 시민들, 뭐 특히 동남권 그 시민들, 주민들이 더 이상은 암 치료를 받기 위해서 외국이나 서울이나 가지 않아도 되는 건강도시 부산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원장님이 이곳에 나와주신 것만으로도 동남권 원자력의학원의 문턱이 좀 많이 낮아졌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저희 부산 시민들께 하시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면 좀 전해주시죠.
네, 그 부산시는 바다와 산, 음, 강이 어우러진 천혜 관광도시입니다.
최근 부산시는 이를 활용하여서 첨단 의료산업도시, 건강도시 부산의, 부산의 의료관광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수도권으로 가는 부산 환자들의 발길을 돌리기 위해서 중입자 치료센터를 유치하고 지역 의료계와 긴밀하게 협의 중에 있습니다. 실제 부산 의료 인프라와 의료기술 등은 매우 우수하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이에 대한 알림과 홍보가 미흡한 것이 사실이지만 이 자리를 빌어 부산 지역 의료계를 믿고 먼 길 가시는 수고로움을 더셔도 된다라고 시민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나아가 부산의 글로벌 의료관광 최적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의료진의 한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꿈의 암 치료기라 불리는 중입자 가속기에 대해 박상일 의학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